안녕하세요. 오늘은 십만 원 전액 세공제가 되는 고향사랑 기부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금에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향사랑 기부를 할 때에는 현물로는 되지 않고 현금으로 하셔야 합니다. 뭐 현금이라는 것은 카드나 이체 등을 포함하는 것이 되겠죠. 현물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지방자치단체인데 여기에 보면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기초자치단체라는 것은 광역자치단체의 아래에 있는 시나 군이나 자치구의 자치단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함안군이라 하면은 경상남도 아래의 함안군이 되죠. 이런 경우에는 고향사랑 기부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창원시의 의창구에 기부를 하고 싶다. 성산구나 진해구나 마찬가지겠죠. 의창구에 기부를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창원시 자체는 광역자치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고향사랑 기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의 자치구라는 것은 서울특별시, 부산광역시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럴 경우에 그 아래의 자치구, 시군구 할 때의 구, 예를 들어서 서초구라든지 마포구라든지 광역시 아래의 구의 경우에는 고향사랑 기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광역자치단체가 아닌 구의 경우에는 고향사랑 기부가 되지 않는다. 또 기부를 할 때는 현금 기부만 가능합니다. 법률의 주요 내용을 보면 기부주체와 대상, 기부주체는 개인만 가능하고 법인은 불가합니다. 대상은 거주지역을 제외한 전국의 모든 지자체입니다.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지자체에는 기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부 상한액은 일 인당 연간 오백만 원까지입니다. 기부 혜택은 기부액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답례품이 제공이 되고 세액공제는 십만 원까지는 전액이 되고 십만 원 초과분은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이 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것은 소득세 십오 퍼센트, 지방세, 지방소득세를 말하죠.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기부자가 받는 세액 혜택 및 답례품 한도를 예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 기부 시에는 세액공제가 전액이 되니까 십만 원에다가 답례품 삼십 퍼센트 삼만 원이죠. 합해서 십삼만 원의 혜택을 보게 됩니다. 십만 원을 기부하고 십삼만 원의 혜택을 보는 것이니까 오히려 십만 원까지는 기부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기부금의 목적을 떠나서 본다면은 답례품 삼만 원이 과연 삼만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인가 하는 문제와, 또 소득세 납부세액이 주민세 포함해서 십만 원이 해당이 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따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십만 원을 기부하게 되면 혜택은 답례품은 이십만 원의 삼십 퍼센트니까 육만 원이 되고 세액공제는 십만 원은 전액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십만 원 플러스 남은 십만 원의 십육 점 오 퍼센트니까 만 육천오백 원이 되죠. 그래서 십일만 육천오백 원이 세액공제가 됩니다. 합하면 십칠만 육천오백 원의 혜택을 보게 됩니다. 백만 원 기부 시에는 답례품은 삼십 퍼센트니까 삼십만 원에 십만 원 플러스 구십만 원의 십육 점 오 퍼센트 하면 십사만 팔천오백 원이 됩니다. 그래서 합하면 세액공제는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이 됩니다. 거기에 삼십만 원을 플러스하면 오십사만 팔천오백 원이 되죠. 여기서 십만 원 전액 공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십만 원은 소득세 십만 원, 지방세 십 퍼센트니까 만 원 해서 십일만 원을 공제를 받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이것은 아닙니다. 소득세는 십만 원 곱하기 백십 분의 백이 됩니다. 이것이 소득세가 되죠. 소득세는 구만 구백구 원이 되고 지방세는 구천구십일 원이 됩니다. 그래서 합계가 십만 원이 되는 것이죠. 이 고향사랑기부금은 정치자금 기부금과 십만 원 전액세 공제라는 비슷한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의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에 공포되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시행하기로 한 고향사랑기부금에 관한 법률에서 위임한 사항으로 고향사랑기부금의 모금, 접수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 절차, 고향사랑 기부금을 기부한 사람에게 제공하는 답례품의 선정, 제공에 관한 세부사항 등에 관한 규정을 마련하였습니다. 세부사항 등에 관한 규정이라는 것은 시행령 대통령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상을 보면 고향사랑 기부제는 개인이 자신의 주소가 아닌 고향 등 다른 지자체에 기부하면 해당 지방자치단체는 기부금을 모아서 그 지역의 주민복리 증진 등을 위해 사용하는 제도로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해당 지방자치단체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지방자치단체를 보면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에서 첫 번째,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는 크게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로 구분됩니다. 광역자치단체라는 것은 한 개의 특별시, 여섯 개의 광역시, 여덟 개의 도, 한 개의 특별자치도, 제주도를 말하죠. 한 개의 특별자치시가 있습니다. 세종시를 말하고. 그래서 이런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가 있습니다. 기초자치단체라는 것은 광역자치단체의 아래에 있는 시와 군과 자치구의 자치단체를 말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치구라는 것은 광역자치단체 아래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창원시의 의창구라든지 창원시의 성산구 같은 경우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기초자치단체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특별시의 서초구라든지 마포구라든지 영등포구라든지 이런 구를 말하는 것이죠. 그 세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금 시행령 제정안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기부금의 모금 강요, 적극적인 권유, 독려 등 법령을 위반한 경우 유형에 따라 일정 기간 모금이 제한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지자체는 위반 횟수에 따라서 일에서 팔 개월까지 모금 접수가 제한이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업무, 고용관계 등을 이용하여 다른 사람에게 기부 또는 모금을 강요하게 되면 첫 번째는 이 개월, 두 번째는 사 개월, 세 번째는 팔 개월의 제한이 됩니다. 또 개별 전화, 서신 또는 전자적 전송 매체를 이용하여 기부금을 모금할 경우에는 첫 번째는 일 개월, 두 번째는 이 개월, 세 번째는 사 개월의 제한을 받게 됩니다. 지방자치단체가 모금을 위해 광고 매체를 통해 홍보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정부 광고법에 의한 홍보 매체를 정하였고, 구체적인 홍보 매체는 인쇄물, 방송, 옥외 광고물, 간행물, 소책자 등이 포함이 됩니다. 또한 모금할 수 없는 방법을 추가를 하였는데, 지자체가 주최하고 주관하고 후원하는 모임 또는 행사에 참석하여 기부를 권유, 독려하는 행위를 금지함으로써 과다 경쟁을 방지를 하게 됩니다. 지방자치단체가 광고 매체를 통해 기부금을 모금할 때는 기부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지방자치단체 명칭, 기부금 사용 용도, 기부 절차 및 방법, 답례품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또 기부자는 지방자치단체와 지정금융기관을 통해 접수할 경우에는 우선 기탁서를 작성하여 기부금을 납부할 수 있도록 하였고, 정보 시스템을 통해 납부하는 경우에는 지자체와 답례품을 손쉽게 선택하는 등 한 번 처리로 기부금을 납부할 수 있도록 하여 원스톱 처리 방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금융결제 시스템을 이용한다는 뜻이겠죠. 다음, 지방자치단체는 고향사랑기부금 기탁서를 받은 경우에는 고향사랑기부금을 기부하려는 사람이 기부대상 지방자치단체의 주민인지 여부, 기부하려는 사람이 본인인지 여부와 답례품을 제공받을지 여부 등을 확인하도록 하였습니다. 해당 지역의 주민이 아닌 사람에 대하여만 기부금 접수가 가능하고, 개인별 연간 기부금 한도액은 오백만 원 이내이므로 기부금 접수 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오백만 원 이내만 가능합니다. 지방자치단체는 기부자의 답례품을 제공하는 경우 지자체 간 과도한 경쟁이 생기지 않도록 답례품은 매회 기부되는 고향사랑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로 정하고 답례품의 금지 품목도 추가로 정하였습니다. 여기에 답례품의 금지 품목에는 개별 소비세를 부과하는 장소의 입장권, 골프장, 카지노 등 고가의 스포츠용품, 전자제품 등은 금지 품목에 추가가 됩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는 답례품 및 답례품 공급업체의 공정한 선정을 위해 답례품 선정위원회를 둠으로써 우수한 답례품이 제공될 수 있도록 하였고, 그 구체적인 절차 등은 조례로 정하도록 명시를 하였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고향사랑기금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기존 사업과 중복되지 않도록 다양한 기금 사업을 적극 발굴 운영함으로써 지방재정 확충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도록 하였습니다.
고향사랑 기금을 활용하여 기부금의 모집, 운용 등에 쓸 수 있는 금액의 범위는 전년도 기부금의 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탄력적으로 홍보비, 운영비 등을 충당하도록 구체적으로 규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집, 운용 등 비용 충당은 전년도 기부금액이 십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십억 원에서 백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십삼 퍼센트, 백억 원에서 이백억 원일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 이백억 원 초과 시에는 십 퍼센트 이하로 하도록 규정을 하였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자체에 차질 없이 준비할 수 있도록 올해 칠월부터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제도 실행을 위한 교육을 네 차례에 걸쳐 실시하였으며 앞으로도 참고 조례안을 배포하여 지자체 조례 제정을 지원하고 답례품 선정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의 답례품 발굴, 다양한 홍보 사례 등 우수 사례를 적극 발굴하여 공유하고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정책연구 활성화를 통해 지자체를 적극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고향사랑 기부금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세액공제와 그 혜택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십만 원 이상을 해도 백 퍼센트 세액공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십만 원까지만 전액공제다. 십만 원을 초과한 오백만 원까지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소득세 십오 퍼센트, 주민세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의 혜택을 볼 수 있다. 전액 세액공제는 십만 원까지다 하는 것이 요점이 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